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왜 어떤 사람과 함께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왜 어떤 사람과 엮이면 이유 없이 지치고 흔들리는지 말입니다. 특히 양띠는 능력이나 노력보다도 누구와 함께 하느냐에 따라 인생의 방향이 완전히 달라지는 띠입니다. 겉으로는 부드럽고 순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감정이 깊고 사람 때문에 상처도 많이 받고 그럼에도 쉽게 인연을 끊지 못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양띠에게 인연은 단순한 궁합이 아니라 삶의 안정과 불안, 행복과 소진을 가르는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양띠에게 반드시 필요한 인연, 사주에서 말하는 삼합과 육합을 통해 양띠 인생의 흐름을 지켜주고 붙잡아주고 앞으로 움직이게 만드는 세 띠의 귀인 궁합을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인연들은 양띠의 마음을 쉬게 하고 상처를 정리해주며 멈춰있던 삶을 다시 움직이게 만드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당신 곁에 있는 사람이 그저 스쳐가는 인연인지 아니면 당신 인생에 꼭 필요한 사람인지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분명히 구분할 수 있게 되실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양띠 인생을 바꾸는 세 가지 결정적인 인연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 부 양띠의 성향과 기본 운명을 살펴보겠습니다. 양띠는 사주명리에서 부드러움 속에 단단함을 품은 띠로 불립니다. 겉으로 보면 순하고 온화하며 사람과 쉽게 부딪히지 않는 성향처럼 보이지만 그 내면은 생각보다 훨씬 깊고 복잡합니다. 양띠는 감정과 환경의 영향을 강하게 받는 띠입니다. 같은 상황에서도 누구와 함께 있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선택을 하게 되고 그 선택의 결과가 인생 전체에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양띠에게 운명은 타고난 성향보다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서서히 만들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양띠의 가장 큰 특징은 공감 능력과 정서적 민감성입니다. 상대의 말보다 분위기를 먼저 읽고 겉으로 드러난 행동보다 그 이면의 감정을 먼저 느끼는 타입입니다. 이런 성향 덕분에 사람들 사이에서 중재자 역할을 잘하고 누군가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능력도 뛰어납니다. 하지만 그만큼 타인의 감정을 자기 일처럼 끌어안는 경우도 많습니다. 양띠는 누군가 힘들어 보이면 그 이유를 묻기 전에 먼저 자기 자신을 돌아봅니다. 혹시 내가 부족했던 건 아닐까? 내가 조금 더 참았어야 했나? 이런 생각을 반복하게 되죠. 이 과정이 길어지면 양띠는 점점 자기 확신을 잃고 결정을 미루는 습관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양띠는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생각이 너무 많아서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또 하나의 특징은 양띠가 겉과 속이 다른 띠라는 점입니다. 겉으로는 괜찮은 척, 밝은 척하지만 속으로는 늘 자신을 점검하고 마음속 갈등을 혼자 정리하려 합니다. 이런 성향 때문에 양띠는 위기 상황에서도 쉽게 도움을 요청하지 않습니다. 스스로 버티고 스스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양띠의 운명 구조에서 보면 이 부분이 가장 큰 시험이 됩니다. 혼자서 모든 감정을 감당하려 할수록 운의 흐름은 점점 무거워지고 인생의 속도도 느려지게 됩니다. 양띠는 원래 혼자 견디라고 태어난 띠가 아닙니다. 사주적으로 보면 함께할 때 가장 강해지고 정서적 연결이 있을 때 운이 안정적으로 흐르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양띠에게 중요한 질문은 얼마나 노력했는가가 아니라 누구와 함께하고 있는가입니다. 양띠의 기본 운명은 사람을 통해 열리고 사람 때문에 흔들리며 사람과 함께 완성됩니다. 이제부터 살펴볼 돼지띠, 토끼띠, 말띠는 이 양띠의 운명 구조를 가장 안정적으로 받쳐주는 인연들입니다. 이 부 양띠와 돼지띠 궁합관계입니다. 사주명리에서 삼합은 단순히 잘 맞는 궁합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서로의 기운이 자연스럽게 이어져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고 함께 있을수록 운의 흐름이 안정되는 관계를 뜻합니다. 양띠와 돼지띠의 삼합은 그 중에서도 정서적 안정감이 가장 강한 조합으로 평가됩니다. 이 둘은 만나자마자 불꽃이 튀는 관계라기보다 시간이 지날수록 이 사람과 있으면 편하다는 감각이 쌓이는 인연입니다. 돼지띠는 기본적으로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힘이 강한 띠입니다. 상대를 평가하거나 재단하기보다 상황과 감정을 먼저 이해하려 합니다. 그래서 누군가 약해져 있어도 그 모습 자체를 문제 삼지 않습니다. 양띠에게 이 점은 매우 중요합니다. 양띠는 자신의 약한 모습을 누군가에게 보이는 걸 어려워합니다. 괜찮지 않으면서도 괜찮은 척하는 데 익숙한 띠이기 때문입니다. 돼지띠는 양띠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그 상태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입니다. 말을 재촉하지 않고 답을 요구하지 않으며 그저 같은 자리에 머물러 줍니다. 이 삼합 관계에서 돼지띠는 양띠에게 심리적인 안전지대가 됩니다. 밖에서는 늘 긴장하고 조심하던 양띠가 돼지띠 앞에서는 조금은 힘을 빼고 쉬게 됩니다. 현실적인 면에서도 이 조합은 매우 안정적입니다. 돼지띠는 급하게 판단하지 않고 눈앞의 이익보다 지속 가능성을 먼저 봅니다. 양띠가 감정적으로 흔들려 결정을 미루거나 자신감을 잃을 때 돼지띠는 조용하지만 분명하게 현실의 기준을 제시합니다. 이 기준은 압박이 아니라 신뢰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양띠는 돼지띠의 말을 방어적으로 듣지 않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 관계는 연인이나 부부로 이어질 경우 위기에서 더욱 단단해집니다. 갈등이 생겨도 서로를 몰아붙이기보다 시간을 두고 회복하는 방식을 선택합니다. 양띠는 돼지띠와 함께 있을 때 내가 이래도 괜찮은 사람이라는 기본적인 자기 신뢰를 회복하게 됩니다. 이 신뢰가 쌓일수록 양띠의 운은 점점 안정적인 방향으로 흐릅니다. 양띠에게 돼지띠는 앞으로 끌어당기는 사람이 아니라 뒤에서 버텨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눈에 띄게 화려하진 않지만 인생에서 가장 오래 남는 인연이 됩니다. 삼 부 양띠와 토끼띠입니다. 양띠와 토끼띠의 삼합은 앞서 살펴본 돼지띠와의 관계와는 성격이 분명히 다릅니다. 돼지띠가 양띠의 감정을 받아주는 존재라면 토끼띠는 양띠의 감정을 정리해주는 존재에 가깝습니다. 이 둘의 만남은 처음부터 강렬하거나 드라마틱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조용하고 부드럽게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서로에게 미치는 영향은 상당히 깊어집니다. 토끼띠는 기본적으로 상대의 기분 변화에 매우 민감한 띠입니다. 말보다 표정, 분위기, 말 사이의 공백을 먼저 읽습니다. 그래서 양띠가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속으로 흔들리고 있을 때도 가장 먼저 알아차리는 사람이 바로 토끼띠입니다. 양띠는 감정의 폭이 넓은 띠입니다. 기쁨도 깊고 상처도 깊고 한번 흔들리면 그 여운이 오래갑니다. 문제는 그 감정을 어디서부터 어떻게 정리해야 할지 스스로도 모를 때가 많다는 점입니다. 토끼띠는 이 복잡한 감정을 직접 건드리지 않습니다. 왜 그래? 라고 캐묻지 않고 그건 내가 잘못한 거야 라고 판단하지도 않습니다. 대신 말의 결을 낮추고 상황을 부드럽게 재구성해줍니다. 그래서 양띠는 토끼띠와 대화를 하고 나면 감정이 사라지지는 않지만 정리가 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혼란스러웠던 마음이 어느새 정돈되어 있는 상태가 되는 것이죠. 이 삼합 관계에서 토끼띠는 양띠에게 감정의 정리자이자 완충 장치 역할을 합니다. 양띠가 극단적인 선택을 하려 할 때 토끼띠는 자연스럽게 속도를 늦춥니다. 그리고 다른 선택지가 있다는 걸 조용히 보여줍니다. 현실적인 관계에서도 이 조합은 매우 유연합니다. 토끼띠는 갈등을 키우기보다 갈등이 생기지 않도록 미리 방향을 조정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양띠가 사람 사이에서 상처를 받을 때 토끼띠는 그 사람을 무조건 두둔하지도 완전히 끊어내라고 부추기지도 않습니다. 대신 어디까지가 내 몫이고 어디부터가 상대의 문제인지를 차분하게 나눠줍니다. 이 과정에서 양띠는 자신을 과도하게 책망하는 습관에서 조금씩 벗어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양띠와 토끼띠 삼합이 운의 흐름을 안정시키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연인 관계로 이어질 경우 이 조합은 감정 소모가 적은 편입니다. 큰 싸움이 적고 싸우더라도 오래 끌지 않습니다. 말로 상처를 주기보다는 침묵 속에서 정리하는 쪽을 선택하기 때문입니다. 다만 이 관계는 서로 너무 조심하다 보면 속마음을 늦게 드러낼 수 있다는 특징도 있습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한번 신뢰가 쌓이면 쉽게 무너지지 않는 관계로 발전합니다. 양띠에게 토끼띠는 감정을 대신 살아주는 사람이 아니라 감정을 스스로 다룰 수 있게 도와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인연은 양띠의 내면 성숙과 인생 후반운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사부, 양띠와 말띠의 궁합관계입니다. 양띠 인생을 실제로 움직이게 만드는 결정적 인연. 삼합이 편안함과 안정이라면 육합은 인생의 방향을 바꾸는 만남입니다. 양띠에게 말띠는 단순히 잘 맞는 사람이 아니라 정체된 흐름을 깨고 현실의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존재입니다. 말띠는 기본적으로 속도가 있는 띠입니다. 생각보다 행동이 빠르고 머뭇거림보다는 실행을 택합니다. 반면 양띠는 충분히 느끼고 충분히 고민한 뒤 움직이려는 성향이 강합니다. 이 둘이 만나면 가장 먼저 드러나는 변화는 결정의 속도입니다. 양띠는 혼자 있을 때 선택 앞에서 오래 머뭅니다. 이게 맞는지, 상처받지는 않을지, 주변을 실망시키지는 않을지 수많은 감정을 동시에 고려합니다. 말띠는 이 지점에서 양띠의 손을 잡고 말합니다. 일단 가보자. 움직이면서 생각해도 늦지 않아. 이 말 한마디가 양띠 인생에서는 생각보다 큰 전환점이 됩니다. 말띠는 양띠의 감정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다만 감정에 눌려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상태를 가장 답답해합니다. 그래서 양띠가 스스로를 가두고 있을 때 말띠는 문을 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육합 관계에서 말띠는 양띠에게 추진력의 귀인입니다. 용기를 대신 내주는 사람이 아니라 이미 가지고 있던 용기를 밖으로 끌어내주는 사람입니다. 현실적인 영역에서도 이 조합은 강력합니다. 특히 일, 사업, 이동, 변화와 관련된 운에서 상승 효과가 큽니다. 양띠가 구상만 하던 계획을 말띠는 실제 일정으로 바꿉니다. 고민하던 선택을 구체적인 행동으로 옮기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 인연이 들어오면 이직, 확장, 새로운 도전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감정적으로도 이 관계는 의외로 안정적입니다. 말띠는 솔직하고 직선적이지만 뒤끝이 없습니다. 감정을 쌓아두지 않기 때문에 양띠는 불필요한 눈치를 덜 보게 됩니다. 양띠는 말띠와 함께 있을 때 눈치 보는 사람에서 선택하는 사람으로 바뀝니다. 이것이 육합이 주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연인이나 부부로 이어질 경우 이 조합은 정적인 안정감보다는 함께 성장하는 관계가 됩니다. 움직임이 많고 함께 새로운 환경을 경험할수록 운이 살아나는 구조입니다. 양띠에게 말띠는 쉬게 해주는 사람이 아니라 살게 해주는 사람입니다. 마무리 정리 및 조언. 양띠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궁합의 핵심. 지금까지 양띠가 반드시 만나야 할 인연, 돼지띠, 토끼띠, 말띠를 살펴봤습니다. 이 세 띠의 역할은 명확하게 다릅니다. 돼지띠는 양띠의 감정을 그대로 받아주는 인연입니다. 아무 설명 없이도 편안해질 수 있는 사람입니다. 토끼띠는 양띠의 감정을 정리해주는 인연입니다. 혼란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게 도와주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말띠는 양띠를 현실로 움직이게 만드는 인연입니다. 머무르지 않고 다음 단계로 가게 만드는 사람입니다. 이 세 인연이 균형을 이룰 때 양띠의 운은 가장 안정적으로 흘러갑니다. 양띠가 인생에서 반복해서 흔들린다면 그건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혼자 감당하려 했기 때문입니다. 사주는 분명히 말합니다. 양띠는 혼자 버티는 구조가 아니라 함께 흐를 때 운이 트이는 구조입니다. 지금 곁에 있는 사람이 이 세 띠 중 하나라면 그 인연은 우연이 아닙니다. 지금 없다면 앞으로 들어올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누가 내 인생을 대신 살아주느냐가 아니라 누가 나를 나답게 살게 해주느냐입니다. 양띠의 인생은 느리지만 깊고 부드럽지만 강합니다. 올바른 인연을 만났을 때 그 힘은 생각보다 훨씬 멀리까지 이어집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띠에 반드시 만나야 할 인연과 피해야 할 관계의 구조를 더 깊이 풀어보겠습니다. 구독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